하인리히 라커와 토마스 악데는 비온의 투사적 동일시의 개념을 분석가와 피분석자 간의 복잡한 상호작용에 적용시켰다. 정신분석 과정에 관한 일련의 뛰어난 논문들을 쓴 아르헨티나의 정신분석가인 라커는 클라인의 개념을 전이와 역전이 연구로 확장시켰다. 그는 분석적 관계를 이원적인 관계로 이해하는 최근의 혁신적인 입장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다. 래커에 따르면 분석가가 환자의 투사를, 다시 말해 환자가 분석가 안에 존재한다고 느끼는 대상의 형태를 받아들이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좋은 치료적 효과를 가져온다.
자기와
라커는 분석가를 누구나 그런 것처럼 환자의 심리적 역동과 비슷한 역동, 피해의식과 우울 불안, 그리고 치유받고자 하는 요구 등으로 갈등하는 존재로 묘사하였다.
이 부분의 설명은 영문으로는 Persecutory and depressive anxieties and a need to make reparation 입니다. 번역을 조금 다시 해본다면 박해불안과 우울불안 그리고 보상하고자 하는 욕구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분석적 상황의 신화에 반대하고 분석이 병든 사람과 건강한 사람 간의 상호작용이라는 가정에도 반대하였다. 라커는 분석가가 분석 과정에 개입하고 참여해야 한다고 강조하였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했던 비온의 입장은 분석 상황을 비온이 어떻게 이해했는가를 비온의 용어와 그 이후에 발달되어 온 여러 개념들을 사용해서 비온을 제가 이해한 대로 설명을 해봤어요. 그런데 정신분석의 이론이 발달해 오면서 클라인이나 비온의 개념들을 많은 정신분석가들이 또 발달시키는 과정 속에서 그 얘기를 좀 더 명확하게 하는 얘기들일 수도 있고, 그걸 더 발달시킨 얘기 혹은 그 이전에 분석가가 충분하게 통찰하지 못한 새로운 통찰을 못해서 이론들이 발달하게 되는데, 여기서 하인리히 라커의 이론 중에 가장 중요한 이론 중에 하나가 동일시의 개념을 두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죠. 하나는 일치적 동일시와 또 하나는 상보적 동일시라는 개념을 사용하고 있는데, 일치적 동일시는 상담자가 내담자의 어떤 정서가 있다고 한다면 내담자와 정서가 동일한 것을 느낀다고 한다면 이때는 일치적 동일시가 일어난다고 보는 거죠. 이게 concordant identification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정서하고 다른 정서가 투사되는 경우도 있게 되는데, 그래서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내담자가 현재 느끼고 있는 정서와 다른 정서를 픽업한다고 한다면 이때는
Complementary identification.
이라고 얘기를 상보적 동일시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건 내담자 안에 있는 내담자의 셀프를 투사하기도 하지만 또 내담자 안에 있는 내적 대상을 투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담자가 자기 표상을 가지고 있으면서 상담자에게는 대상 표상을 투사한다고 한다면
이때는 상보적 동일시가 일어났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대상이라고 하는 것도 내적 대상이기 때문에 큰 그릇으로 보게 되면, 큰 개념으로 좀 더 넓은 개념으로 보게 되면 내적 대상은 모두가 그 내적 대상을 가지는 그 주체, 그 사람의 마음의 일부인 거죠. 그래서 그 마음 속에는 자기라고 생각하는 마음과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마음, 어떤 표상이 있다 그러면 자기 표상이 있고 대상 표상이 있는데 이와 관련돼서 여러 정서들이 거기에 얽혀 있죠. 그 표상과 관련돼서. 그런데 현상적으로 드러날 때는 임상에서는 내담자가 자기가 핍박받는, 고통받고 있는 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상담자에게 똑같이 그런 고통스러운 정서, 핍박받는 어떤 공격당하는 힘든 사람으로서의 정서를 느끼도록 한다면 이때는 일치적 동일시가 일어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내담자는 침해받는 고통스러워하는 어린아이의 입장, 그런 정서를 픽업하는데 상담자는 아이를 혼내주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겨난다고 한다면 아이를 교육시키고 싶어하고 아이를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고 싶어하는 마음, 아이를 침해하는 어떤 마음이 자꾸 생겨난다고 한다면 이때 느끼는 정서들은 서로 다른 정서이기 때문에 이때 동일시가 일어난다고 하지만 이때는 상보적 동일시라는 개념을 쓰는데 이러한 것은 결국은 역전이 이론으로 countertransference 이론으로 발달하게 되죠. 그래서 countertransference 이론, 역전이 이론이 발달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분 중에 하나가 하인리히 래커예요. 그리고 타머스 악덴도 미국의 정신분석학자이긴 하지만 대상관계 이론들을 충분히 소화해서 많은 학문적인 업적을 쌓은 분이에요. 래커의 얘기가 여기서 인용돼 있어요. 라커 얘기인데 하인리히 라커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진실은 정신분석이 분석가와 피분석자의 상호작용이라는 것이다. 분석가와 피분석자의 자아는 모두 원본능과 초자아 그리고 외부 세계의 영향을 받는다. 분석가와 피분석자의 인격은 내적, 외적 의존성과 불안 그리고 병리적 방어를 가지고 있다. 그들은 모두 자신의 내적 부모를 가진 어린아이이다. 그들의 전 인격은 분석 상황의 모든 사건들에 반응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해요. 분석가가 환자의 투사에 동일시할 수 있는 것은 그리고 그러한 동일시를 통해 환자를 이해하는 것은 엄밀히 따지자면 분석가 역시 환자와 유사한 불안과 갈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래서 이 라커의 설명에서는 상호 주관적인 어떤 이론의 배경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데 상담자와 내담자는 서로 얽혀서 관계를 맺으면서 정신분석이 진행된다고 하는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속에서는 분석가가 내담자와 다르지 않다고 하는 지점을 설명하고 있는데 내담자가 여러 가지 마음의 갈등을 겪고 있고 그 속에 불안과 우울을 경험하고 있다고 한다면 동일하게 이러한 마음의 갈등과 그리고 불안과 우울을 체험하는 인간이라는 얘기죠.
상담자도
그래서 상담자나 내담자나 마음의 상태가 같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상호적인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정신분석이 진행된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한 현상은 맞긴 한데 저는 이렇게 이해를 해보고 싶어요. 상호 주관적인 이론, intersubjective theory나 relational theory에 경도되는 많은 임상가들이 있고 이론가들도 있는데 클래시컬한 정신분석의 입장 혹은 자아심리학의 입장과 이러한 관계적인 이론 사이에 어느 하나가 옳고 그르다기보다는 조금 더 면밀하게 검토해야 될 부분은 실제 정신분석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은 여기서 라커가 얘기한 대로 상담자나 내담자나 똑같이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각자 마음의 갈등을 가지고 있고 우울이나 불안을 체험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 지점은 현상으로서는 맞는데 임상가가 어떻게 훈련돼야 되는가 하는 지점에서는 놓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실제 임상에서 서로가 가지는 불안과 우울이 서로 만나면서 함께 공동으로 작업을 해나간다 하는 개념이 자기 분석이 충분하게 이루어진 분들이
치료할 때.
내담자로부터 전이되는 정서를 이해한다고 하는 지점까지는 그걸 contain하고 그걸 소화된 내용을 가지고 해석을 하거나 정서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한다고 하는 그 지점까지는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데, 치료자가 특별한 게 아니고 치료자나 상담자가 같은 입장에서 치료를 해나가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치료자가 가지는 책임성 부분이 약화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치료자는 어떤 면에서 여러 가지 정서를 느끼긴 체험하고 또 무의식적인 갈등을 겪긴 하지만 프로이드가 생각했던 중요한 부분은 상담자는 분석가는 자기의 무의식을 소화한 사람이어야 된다는 얘기. 훈련된 마음에서 무의식을 대할 수 있는 사람과 내담자는 훈련이 되지 않은 무의식이라고 하는 이런 큰 차이가 있는데, 상담자의 훈련된 무의식이 내담자의 무의식을 만나면서 내담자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석을 통해서 내담자에 대한 통찰을 주는 전통적인 어떤 치료 기법 속에는 중요한 부분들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어떤 그러한 치료 기법이 그 속에 있는데, 단순하게 상호 교류적이라고 할까요? 상호 주관적인 입장에서 서로 만들어간다고 하는 부분이 너무 강조되게 되면 상담자가 내담자를 충분하게 보호해 가면서 프로페셔널로서 전문가로서 내담자를 돕는 이 과정 속에서 상담자가 가지는 어떤 책임 부분에 대한 인식이 좀 약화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하는 우려를 저는 조금 해요. 그래서 물론 어느 정신분석가 학파이건 그쪽에서 잘 훈련된 분들은 실제로는 자기가 intersubject가 그러니까 상호 주관적이거나 관계적인 입장에 있다고 하지만 이분들도 프로이드의 이론을 다 소화한 분들이고 또 자아심리학을 하시는 분들도 이러한 관계적 이론이나 intersubjective한 이 이론들을 대부분 충분하게 소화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실제 임상에서는 크게 다르진 않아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데 여러 측면에서 봐야 되는데 자기 학파의 입장에서만 너무 한편으로 경도돼서 가는 경우에는 종합적으로 사람을 돌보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또 한쪽에서는 어떤 환자들은 프로이드적인 해석 중심으로 치료를 해야 될 환자도 있는데 어떤 환자들은 borderline이나 psychotic한 입장에 있는 분들은 프로이드적인 접근이 안 되기 때문에 이분들은 정서적인 커뮤니케이션 중심으로 이분들을 도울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경우에는 전이나 역전 이론, 특히 역전 이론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내담자에 따라서 어떤 이론을 배경으로 도와야 될 것인가 하는 것도 그때그때 구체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요. 그래서 정신분석의 여러 입장들을 상극적으로 볼 것이 아니고 각각 다른 입장들을 어떤 무엇 때문에 이러한 이론적인 차이가 생겼는가에 대한 성찰을 우리가 계속해 나가면서 내담자의 관계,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하는 내담자를 어느 한 이론에 너무 경도돼서 보기보다는 모든 이론을 내려놓고 그 내담자를 다르게 이해하는, 그래서 내담자를 내가 가진 기존의 어떤 이론이, 나는 자아심리학자, 나는 대상관계 이론가, 나는 intersubjective한 혹은 relational한 상호 주관적인 혹은 관계적인 이론가라는 그런 틀 속에서만 볼 것이 아니고 이러한 이론을 내려놓고 그동안 우리가 훈련되어 온 여러 이론은 우리의 무의식 속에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내담자를 그때그때 가장 적절하게 보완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비온이 얘기한 대로 우리가 어떤 선입견도 갖지 않고 내담자를 보아야 된다고 하는 이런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내담자의 관계에서 어떤 기억도 우리의 소망도 그리고 어떤 이해, 그러니까 우리가 내담자에 가지는 understanding이나 desire나 소망, 우리가 가진 이해나 소망이나 기억, 이거 모두를 내려놓고 내담자를 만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임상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이론을 우리가 따르냐보다는 여러 이론에 대한 공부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고 그건 우리 안에 이미 내면화된 어떤 이론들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어떤 하나의 이론에 의해서 내담자를 보려고 하는 노력보다는 내담자의 자유현상을 존중하면서 내담자 중심으로 임상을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선입견도 가지지 않고 바라볼 수 있느냐, 이게 우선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어떤 엄격하게 어떤 나의 학파의 입장을 취하는 것보다는 내담자가 지금 있는 내담자가 나와 관계에서 보여주고 있는 내담자의 현상, 내담자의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은 그것이 내담자를 잘 드러내는 것일 수도 있고 내담자를 숨기고 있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내담자를 잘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깊은 어떤 관심 속에서 내담자를 전인격적으로 잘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내담자는 구체적으로 각각 다른 대상인데 우리가 가진 이론의 틀만으로서는 이분을 보완할 수 없다는 얘기죠. 이론 공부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이론 공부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고 모든 학파의 이론들을 우리가 가능한 한 충분하게 다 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내가 임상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범위 내에서는 가급적 그 이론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끊임없이 넓혀나가고 임상 경험을 해나가는데, 그렇지만 구체적인 내담자를 만날 때는 여기서는 분석 상황에 대한 얘기죠. 분석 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모든 선입견을 내려놓고 구체적인 대상을 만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담자의 무의식과 상담자의 무의식이 만날 수 있는 이런 입장을 우리가 견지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프로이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자유현상 자체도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자유현상은 반드시 저항과 부딪히기 때문에 자유현상이 모든 경우에 다 일어나는 것은 아니에요. 저항과 함께 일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보통 신경증적 레벨의 환자들은 자유현상이 충분하게 일어난다고 볼 수 있지만 borderline이나 psychotic한 분들은 자유현상은 그렇게 그분들에게 맡겨서 그거 자체로서 잘 연결되는 자유연상이라기보다는 자유연상이 잘 되지 않는 분들을 또 치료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치료의 툴들이 있지만 어떤 툴들은 어떤 분에게는 적용할 수 없다는 것도 우리가 함께 이해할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을 해요. 과거의 전통 속에서는 우리가 사람을 이해하는데 인식론적으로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인식론과 그런데 하이데거 같으면 이 존재론을 들고 나오는데 사람을 이해하는데 인식론적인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드러나는 현상들을 잘 들여다보는 이런 서구의 전통적인 인식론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또 하나 내담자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내담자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그러니까 내담자는 어떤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고 어떤 세상 속에 던져져서 그 세상 안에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일상을 사는 일상 생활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우리가 바라보는데, 실존주의적인 입장에서 바라볼 때 굉장히 중요한 통찰은 저는 각각의 실존으로서 살아가는 개개인들이 느끼는 여러 정서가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드러낸다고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정서들, 특히 실존적인 불안이나 우울이나 두려움이나 공포, 절망감, 이런 정서들이 그분의 존재 자체, 그분의 실존적인 어떤 상황을 전달하기 때문에 우리가 내담자를 지나치게 사변적으로만 이해하려고, 그리고 지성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intellectual한 측면에서 해석 중심으로 가는 것이 내담자의 실제 모습을 우리가 파악하는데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요. 그래서 실존주의 쪽에서 보는 우리는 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로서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한다면 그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은 어느 날은 우울하고 어느 날은 불안하고 어떨 때는 절망적인 상황들이 있는데 이 존재 자체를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분들이 가진 정서를 잘 이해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엄밀하게 대상과 구별된다고 하는 이분법적인 입장에서 프로이드가 봤다고 한다면 이 대상관계나 대인관계에 있는 많은 분들은 나와 분리된 상태의 대상을 이해한다는 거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리고 나와 대상은 같은 세계를 이루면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내가 중립적인 입장에 있어서 이분을 돕는 것보다는 내 안에 열려진 공간이 있어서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정서나 생각이 여과 없이 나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내가 어떤 분석적인 공간을 제공해 줘야 된다 하는 쪽에 더 비중을 두는 것으로 보여요.